제가 생각하는 한국의 레전드 stacker는 강희준.
강희준 선수.
강희준 선수가 레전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강희준 stacker를 보고 컵을 시작하기도 했고 우리나라 stacking에 있어서 지평을 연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stacking 역사에 빠지면 안 되는 선수일 것 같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stacking계 열풍을 이끌어낸 멋진 인물이 아닐까.
스포츠 stacking을 한국에 처음 들여온 선수가 레전드 선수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돼서.
저는 조재영 stacker가 제일 최고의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스타일이 상당히 부드러워서 레전드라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류승지 stacker라고 스타일도 독특한데 그런 스타일로 대회 씹어먹고 이 사람이 숨겨진 레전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한서 선수 어, 사이클 오 초 찍을 때 삼육삼을 빠르게 배우고 싶어요.
시현이 형이요. 사이클을 잘하는 것이 멋지다고 생각해요. 조원진 선수입니다. 옛날부터 한국 신기록도 많이 세우고 잘하셔서.
아무래도 최현종 선수가 아닌가.
최현종 선수.
최현종.
최현종 선수입니다. 제 아들 지호가 입문하게 된 계기가 최현종 선수 영상을 보고 입문을 하고 뭐 책도 사고 가장 기억납니다.
이 스포츠 stacking에서 최현종 선수는 아무도 넘을 수 없는 그런 세계 신기록들을 거의 매년 세계 최정상의 위치를 한 이, 삼 년, 삼, 사 년 유지했기 때문에 반박할 수 없는 남자부의 레전드.
세계 신기록도 막 갈아치우고 한국 신기록도 다 갖고 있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세계에서 그 선수를 다 그리워하기 때문에 경기장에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김시은 stacker가
김시은 선수.
김시은.
김시은 stacker입니다. 제가 처음 대회를 나갔을 때 김시은 선수가 세계 신기록을 수립하는 장면이 너무 인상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이클이 엄청 빠른, 멋지고 대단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스위스에서 열렸던 월드 챔피언십에서도 세계 일 등을 하셨고 국내 신기록이나 세계 신기록을 어, 많이 세워서
좋은 실력으로 세계 신기록도 많이 세우고 세계 대회에서도 좋은 기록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레전드 선수는 정재호 선수가 아닌가.
정재호 선수.
정재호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십삼 년에 태국 아시안 챔피언십에서 종합 삼 등을 하셨어요. 또 십사 년 월챔에서도 종합 시상을 받, 받고 하면서 한국 stacking이 강해졌다라는 거를 다른 나라 stacker들에게 알리는 그런 계기가 됐다고 생각을 해서
예전에 킹재호로 불렸을 만큼 모두 우수한 성적을 보여주면서
어릴 때부터 해서 지금까지도 현역으로 대한민국을 빛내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레전드라고 생각합니다.
김시은, 정재호, 강희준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김시은 선수는 일단 얼마 전에 사 점 구 찍었고 정재호 선수랑 강희준 선수는 옛날 때부터 잘해가지고
김시은 선수랑 박세령 선수랑 최현종 선수. 일단 최영종 선수랑 김시은 선수는 사 초도 많이 나오고 마인드도 잘 관리가 되니까 박세령 선수는 어, 대회 나갈 때마다 항상 수상을 해서 그게 본받고 싶은 점이 있어요.